안녕하세요. 글봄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전 잠깐 나갔다 왔는데 벌써 저녁이네요. 그럼 책 마저 읽겠습니다. 만남은 지겹고 이별은 지쳤답니다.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라 변할 사람이 있는 것뿐. 왜 우리는 영원하지 못할 거면서 영원을 약속하며 사랑을 할까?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으면 꼭 죽기라도 할 것처럼 하루에도 몇 번이나 사랑을 말했던 사람이라고 한다. 매일 아침을 그녀의 안부를 묻는 것으로 시작했고, 떨어져 있는 순간은 한순간도 빠짐없이 그녀를 그리워했다고 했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다고 한다. 그런 사랑이 당연함이 되고 무심함으로 변하기까지는. 그토록 뜨거웠던 사랑이 입에 희뿌연 입김만 날릴 만큼 차갑게 식어가는 것을 보며 그녀는 이별이 다가왔다는 걸 알았다고 했다. 그러한 하소연을 들으며 나 또한 참 속상해했다. 왜 늘 사랑의 결말은 이토록 비슷한 건지. 나는 어떤 연애든 연애 초반처럼 늘 타오를 수 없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완벽하게 남이었던 둘이 서로에게 호감을 갖고 시작했으니 당연히 하루하루가 새로울 것이다. 간절하게 내 것이 되기를 바랬던 그 사람이 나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미소 짓고 있는데 그 누가 이별이 다가오는 걸 상상할 수 있었을까? 하지만 시간은 흐르고 완벽하게 남이었던 너와 나는 어느새 너무도 당연한 우리가 되어 있다. 언제 내 삶에 떠나갈지 모르던 너였는데 언제까지나 함께 서로의 곁에 머무를 것 같은 우리가 됐으니 그 떨림과 설렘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으로 상대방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건 떨림과 설렘 따위가 없다고 해도 여전히 상대방을 바라보며 소중함을 느낄 수가 있다.
내 곁에 있어주는 이 사람이 소중하다는 것과 떨림과 설렘의 감정이 느껴지는 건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가슴이 설레고 함께하는 것만으로 떨리는 건 일종의 호르몬 작용일 뿐이지만 그 사람이 소중한 것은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가치 있게 생각하냐는 것의 문제다. 그렇기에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수가 있다. 연애 초반 그 사람을 바라볼 때의 심장이 터질 듯한 그런 감정은 들지 않지만 여전히 기억하고 있는 것이다. 내가 얼마나 이 사람을 원했는지, 이 사람이 내 삶에 들어오기를 얼마나 바랬는지, 떠나지 않고 곁에 머물러 주는 것만으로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하지만 우리들 대부분은 그 감정을 금방 잊어버리고 만다. 함께 해준다는 사실만으로 고마워했던 그 감정은 당연한 서로의 약속이 될 뿐이고, 더 나아가 연애 초반의 감정들이 희미해짐에 따라 그 사람의 소중함마저 잊어버리고 만다. 마음이 식은 거라고. 이 사람이 나에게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니 그때와 같은 감정들이 느껴지지 않게 되는 거라고 그렇게 착각하게 되는 것이다. 후회는 거기서부터 시작된다. 그저 한순간의 감정뿐인 설렘과 상대방의 소중함을 구분하지 못해서. 이런 표를 본 적이 있다. 무언가에 관한 소중함의 최대치가 100이라고 친다면 가지기 전에는 80이고 가진 후에는 20, 그리고 그것을 잃은 후에는 100이 된다고. 잃은 뒤에야 그 소중함을 깨우칠 수 있다고. 누구라도 상대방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애석하게도 그건 힘든 일이다. 그러기엔 연애 초반의 그 떨림이, 그 설렘이 너무 강렬하니까. 그래서 나는 오랜 시간 함께하는 연인들을 존경한다. 연애 초반의 감정이 지남에 따라 그렇게 사라졌다고 해도 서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으니까. 그저 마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종류의 노력을 통해 인연을 더 끈끈하게 가꾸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너무 지금 당장의 이별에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사람이 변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변할 사람이었던 거다. 그리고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것이다. 시간이 흘러도 당신의 소중함을 잊지 않을 사람이. 사랑이란 뭘까? 관계가 시작되기 전에 설레고 가슴이 두근두근한 그런 마음일까? 그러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설렘은 사라지고 만약 가슴이 뛰지 않게 되면 그건 사랑이 아닌 걸까? 왜 시간이 지나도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여전히 가슴이 뛰고 설렐 수는 없는 걸까? 사랑이란 건 애초부터 유통기한이 정해져 있고 그 시기가 지나면 그저 버림받아야 할 그런 마음일 뿐인 걸까? 그건 분명 아닐 것이다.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이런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다. 백발이 성하게 된 할머님과 할아버지의 일상과 그들이 사랑하는 모습을 담고 그들이 이별하는 순간을 담은 영화다. 함께한 지 몇십 년이 된 부부 사이지만 여전히 서로를 바라보는 눈에는 사랑이 가득하다. 행동 하나하나에는 자상함과 배려심이 배어있다. 사랑이 그저 심장이 떨리고 설레는 것에서 오는 거라면 할머님과 할아버지의 모습은 무엇인 것일까? 사랑은 이미 온데간데 없지만 부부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함께하기 때문에 억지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일까? 하지만 그렇게 보기에는 화면 속에서의 두 분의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였다. 그렇다. 사랑이란 가슴이 떨리고 마음이 설레는 그런 감정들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로부터 그렇게 오는 거기 때문에 그들도 여전히 그런 눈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었던 것이다. 인터뷰에서 할아버지는 이런 말을 했다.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혼자여서 외롭던 내가 부인이 생기고 가족이 생겼으니 이 얼마나 행복하고 더 바랄 것이 무엇이 있겠냐고. 그리고 다음 생에도 부부로 만날 것이라고.
사랑이란 상대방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봤다. 이 사람으로 인해 얻은 내 마음의 평안, 그리고 행복한 것들. 그 사람이 주었기 때문에 그것들이 그토록 가치가 있고 더욱이 나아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 그 때문에 상대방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된다. 내가 좋아하는 영화 노트북의 대사 하나를 더 인용하고 싶다. 최고의 사랑은 영혼을 일깨우고 더 많이 소망하게 하고 가슴엔 열정을, 마음엔 평화를 줘. 난 너에게서 그걸 얻었고 너에게 그걸 주고 싶었어. 사랑이란 함께 성장하는 것이다. 그 과정에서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 소중함을 그저 가슴 속에만 간직하는 게 아니라 소중하게 대해주는 것이다. 마음이 행동으로 표현될 때 서로의 믿음과 신뢰는 더 단단해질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신뢰가 사랑의 밑거름이 된다. 당신의 소중함을 모르고 당신을 떠난 그 사람. 그저 사랑이 뭔지 몰랐을 뿐이다. 설렘, 두근거림, 호감. 순간의 감정들의 목이 말라 눈앞에 있는 소중함을 알아보지 못한 것일 뿐이다. 그러니 스스로의 가치마저 의심할 필요는 없다. 나는 여전히 소중하니까. 그것을 알아보지 못한 사람은 언젠가 후회할 것이니까. 사랑이란 무엇이라고 우리가 정확히 정의할 수는 없지만 그 긴 시간을 함께할수록 더욱 의미 있는 무언가로 가득 차게 되는 그런 것이니까.